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라토니아 훌끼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마라토니아 러닝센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저희 마라토니아 러닝센터는 지하 1층에 위치해 있는데요. 계단을 내려오면 이렇게 가장 먼저 러닝화로 갈아 신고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저희 마라토니아 러닝센터는 이 육상 러닝을 모티브로 디자인을 했고요. 가장 먼저 딱 문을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저희의 마라토니아 로고가 보입니다. 저 마라토니아 로고는 트랙을 형상화한 M자가 로고가 되었습니다. 네, 이제 센터 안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저희 절반 정도는 인조잔디로 깔았습니다. 아무래도 인조잔디가 훈련하기도 좋고 쿠션감이 있기 때문에 인조잔디를 깔았고요. 제가 한번 1레인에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제자리에 차려 고! 어우, 매우 빨라요.
네, 여기 공간이 사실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평수로는 한 45에서 46평 정도가 나오고, 이 러닝센터 안에서는 이 러닝 훈련은 좀 어려움이 있고요. 그 외에 러닝의 부가적인 보강 훈련, 그리고 뭐 마사지, 러닝 자세 분석, 그리고 뭐 TRX를 활용한 훈련 등등의 운동이 이루어지고요. 여기가 저희 포토존입니다. 여기를 방문하시는 우리 러너분들이 꼭 여기 와서 사진 한 장씩 찍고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끝으로 오시면 스텝박스, 짐 볼 이렇게 위치해 있고, 자, 여기도 이렇게 공간을 나눌 수 있게 만들었어요. 자, 이곳에서 뭐 옷도 갈아입어도 되고 선수 트레이닝 할 때 마사지도 좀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공간을 조금 나눠서 했습니다. 네, 저는 3등을 했고요. 아, 여기 1, 2, 3은 앉아서 신발도 신어보고 또 앉아서 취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됐고요. 이거는 또 이렇게 들고 이렇게 또 움직일 수도 있어요. 이 초시계 보여드리고 싶어요. 자, 이게 지금 현존하는 그 세이코의 초시계고요. 네. 요게 가격이 아마 30 얼마 정도 하는데, 이거 진짜 유물이에요, 유물. 이집트에서 나올 만한 유물. 요 시계에 일화가 있습니다. 이 시계를 어디서 봤냐면 이 70년대에 나이키의 공동 창업자 빌 바우어만이 요 초시계로 선수들을 초를 잡는 거를 제가 사진으로 봤어요. 그래서 이 시계를 보고 그때 정말 놀라운데 2021년인 지금도 이거를 갖고 있어요. 이거 팔면은 이거 겨우 꽤 돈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네, 자, 다음은 우리 센터에서도 또 중요한 부분이 이 러닝화 호카가 입점해 있습니다. 로켓 X, 본디 7, 링컨 2, 카본 X2, 클리프턴 7 전용 러닝화 제품들이 입점해 있고요. 저희 마라토니아 러닝센터에 방문을 하면 이렇게 신어볼 수도 있고 또 시착해서 러닝머신 위에서도 달려볼 수도 있고 또 구매도 가능하니까요. 저희 센터에 한번 방문해 보시면 신발도 볼 수 있고 또 구경거리도 많습니다. 추후에는 좀 더 다양한 러닝화도 들어올 예정이고요. 또 이쪽을 보면은 의류도 들어올 예정입니다. 네, 자, 이번에는 러닝머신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트레드밀이죠. 정확히 명칭은. 저희 마라토니아 러닝센터에서는 디렉스사의 트레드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간단히 달려보겠습니다.
자세가 좋네요. 육상선수였었나봐요.
네. <laughs>
무리하는 것 같은데요. 내일 못 일어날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이렇게 또 피팅 룸, 탈의실도 있기 때문에 와서 옷도 갈아입고 트레이닝을 할 수 있습니다. 러닝센터의 이 천장을 보면 이렇게 기둥들이 달려 있습니다. 이 기둥들은 뭐하냐? 이 TRX를 활용해서 이렇게 트레이닝을 할 수 있게끔 설치를 했고요. 상담실, 업무 공간인데요. 상담실도 사용하고 있고 또 책도 읽어볼 수 있고 여러 가지 행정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공간이 사실 러닝 서적들로 가득 채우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정리가 조금 안 되어 있는 상태지만 추후에 여러분들이 러닝센터를 방문했을 때는 다양한 러닝 서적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마라토니아 러닝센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고요. 이 마라토니아 컴퍼니는 국내 최초 중장거리 센터입니다. 전문적인 러닝을 트레이닝 시켜드리고 교육해드리는 곳이고요. 저뿐만 아니라 두 명의 현역 코치들과 함께 이 러닝센터에서 트레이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디에서도 좀 배울 수 없는 전문적인 러닝 체계 훈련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정식으로 우리 배성원 코치님과 문보성 코치님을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라토니아 컴퍼니 배성 코치입니다. 네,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저는 많은 분들이 아실 수도 있고 모르실 수도 있는데, 저는 우선 호카 헤드코치로 활동을 하고 있고, 또 엘리트 육상 꿈나무 선수들도 함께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라톤 컴퍼니 러닝센터에 오시면은 저보다 더 잘 가르치는 코치님 두 분도 함께 계시니까 많은 분들이 좀 오셔서 저희의 러닝 철학과 그리고 저희가 좀 추구하는 그런 달리기에 관한 모든 것들을 조금 알아가고 조금 함께 느끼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라토니아 컴퍼니에서 제가 맡고 있는 부분은 달리기 기술. 달리기는 모든 분들이 달리기는 되게 좀 쉽게 생각을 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 달리기도 사실 축구나 야구처럼 기술이 되게 필요한 운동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러닝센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라토니아 컴퍼니의 코치 문보성입니다.
네.
네, 저는 지난 20년 동안 중장거리 선수로 생활을 했으며 지금은 육상 꿈나무를 육성하기 위해서 지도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로 마라토니아 컴퍼니에서 행정 업무와 그리고 보강운동, 그리고 자세 분석 등에 대한 프로그램을 구성하는데 그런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오신다면은 여러분들의 자세에 대한 솔루션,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명쾌하게 해답을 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라토니아 러닝센터는 인천시 남동구 인하로 511번길 10-15 지하 1층에 위치해 있고요. 여기 오시면 이 세 명의 코치와 함께 체계적인 러닝 트레이닝을 배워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러닝센터 소개해드렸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